이론상 500판당 태초를 먹을 것이다. 오늘이 딱 그날이야. 던지고 던지고 그렇지. 오, 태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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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시원리꺼. 이론상 500판당 태초를 먹을 것이다. 오늘이 딱 그날이야. 내가 생각하는 이론상 종말의 숭배자를 우리가 주간 던전 다 포함을 해서 500판 근처에서 태초를 먹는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계산을 하면은 500판당 에픽이 10개에서 11개 나오거든. 그러면은 한 30에서 50판당 에픽을 한 개씩 먹는다는 뜻이야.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태초를 먹는 확률이 에픽 10개에서 11개쯤 먹었을 때 태초가 한 개씩 나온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. 그러면은 종말의 숭배자가 딱 500판 정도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잘 먹었다 기준에서긴 해요. 이게 우리가 500판 인사이드에서 만약에 에픽이나 레전더리 카운트가 높아버려. 그러면은 태초를 못 먹을 확률이 높다, 이렇게 보고 있어. 이게 일반적인 카운트에서 벗어난다면, 만약에 500판 돌았는데 에픽이 한 20개 30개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그러면은 아마 태초를 못 먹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만약에 평균적인 카운트보다 낮으면 아마 태초를 먹지 않을까, 혹은 평균적인 카운트면은 태초를 먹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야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 9요이 돼보자고. 이 9요이 가자. 500판 인사이드에 먹었네 하면은 잘 먹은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왜냐면은 일단 내가 좀 잘 먹었다를 기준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. 자, 과연 내 거냐 아니면은 다른 형님 거냐. 아, 몰라. 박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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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봐. 아니, 왜 나한테는 안 주는 거야? 이게 나한테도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. 어? 왜 옆집으로 가냐고. 뭔가가 배가 살짝 아플지도. <laughs> 던지고 던지고 그렇지. 오, 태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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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시원리꺼. 어? 아니, 과충전 내 거로 와야 되는데. 아, 잠시만요. 아, 씨부라. 내가 지금 약간 야마가 도는 게 뭐냐면은, 어제는 이 양반이 이걸로 빼먹고 오늘은 당신이라고. 아, 잠시만. 아, 스트레스 받아. 잠시만. 아, 약간 혈압이 너무 많이 올라. 대가리 터트리면은 우리 친구들 무지갯빛 총공격이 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심하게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던전은 기본적으로 패턴 파괴를 기준으로 유신! 내가 말했지. 나온다 했지. 나온다 했지. 근데 문제는 이게 여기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어디 나와야 되냐면은, 이건 여기 나와야지. 뭐 하는 짓거리야. 이게 제정신이야? 아니, 이게 여기 나오면 어떡해, 이 새끼야. 아, 이러지 마. 아, 아까 전에도 옆에서 과충전 먹고 네가 왜 먹는데. 아무리 교차 드랍이 사이언스라고는 하지만은 이렇게 털리면은, 아, 요거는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데? 야, 오늘 뭔가 여기 이렇게 잘 주지? 잠시만, 뭐야 이거? 어? 에픽, 오예! 왔다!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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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여시!
이쿠초 가자! 무엇이 나올까? 용제 배구 이거네, 이거거든. 그러면 아마 레전더리까지는 못 와도 어쨌든 태초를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귀신까지 제껴주면은 무조건 데미지가 올라가. 특히 용투기 때문에 더욱더 데미지가 올라붙겠죠. 자, 유니크 5예요. 이러면은 이제 레전더리 1단계가 얼마 안 남았는데 문제는 무기가 없네. 어쨌든 데미지 많이 올라갔잖아. 한잔해. <laughs> 데미지 많이 올라갔잖아. 한잔해.
Oh, yes.